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종이남친 7부.
<laughs> 그런가? 다 네 덕분이네.
우리 반 여자애들 벌써부터 너 멋있다고 난린데 네가 공부에 운동까지 잘하는 거 알면 안 봐도 뻔하다 뻔해. 근데 너 아까 좋아하는 애 있다고 했잖아. 그게 누구야? 아, 분명 내가 그린 만화에선 네가 아직 좋아하는 애가 없는데 그게 누굴까 궁금해서 그래서 물어본 거야.
내가 좋아하는 애? 바보야. 몰라서 물어? 너잖아.
나라고? 날 좋아한다고?
어, 네가 좋아. 왜? 너 좋아하면 안 돼? 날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런 재밌는 경험까지 하게 해주고 거기다 귀엽기까지 한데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어?
<laughs> 완전 돌직구네. 이런 애는 처음이야. 역시 만화 캐릭터라 현실 남자애들이랑 확실히 다르긴 다르구나.
난 성격상 질질 끌고 망설이는 거 잘 못해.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네가 좋았어. 이런 말 좀 오글거리긴 하지만 뭔가 운명적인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. 그래서 더 돌아가기가 싫더라. 네가 궁금하고 너랑 더 친해지고 싶고 학교도 같이 다니고 싶고 여기 더 있고 싶어졌어.
이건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고백이잖아. 아, 나 진짜 만화 속 여주인공 된 것 같아.
나 네 남자친구 하고 싶어. 네가 나 만들었으니까 나 끝까지 책임져야지.
그게 그렇게 되나?
왜? 싫어?
아니, 그게 그렇다기보단 너무 갑작스러워서.
<laughs> 내가 너무 빨랐나? 내가 싫은 건 아니지?
내 이상형을 그린 캐릭터가 현실남이 돼서 나타났는데 싫을 리가 없잖아.
그럼 됐네. 뭐가 걱정이야. 그럼 이제부터 나 네 남친이다. 알았지?
어,
배고프지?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너 스파게티 좋아해?
어, 완전 좋아해.
잠깐만 기다려. 금방 해줄 테니까.
이게 무슨 일이야. 얼굴 천재, 운동도 공부도 요리까지 잘하는 완벽남이 내 남자친구라고? 진짜 만화 속에서만 일어날 법한 일이 현실이 됐어. 너무 행복해. 이거 꿈은 아니겠지?
좋아야, 학교 가자.
어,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그래, 잘 다녀와. 참, 어제 스파게티 잘 먹었어. 나보다 더 잘하던데? <laughs> 맛있게 드셨어요? 오늘 저녁도 제가 할게요. 저 요리하는 거 엄청 좋아해요. <laughs> 정말? 그럼 우리 이따 학교 끝나고 다 같이 장 보러 가자.
아, 엄마도 이제 좀 적응한 것 같아.
다행이야. 근데 우리 사귀는 건 당분간 비밀로 해야겠지?
어, 또 놀라실 게 뻔하니까 당분간은 비밀로 하자. 학교에서도 비밀로 하는 게 좋겠지?
학교에서는 공개 연애하면 안 돼? 너 내 인기 감당할 수 있겠어?
헐, 뭐냐? 너 지금 인기 많다고 잘난 척하는 거야?
학교에서도 맨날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. 학교에선 공개하고 편하게 다니자. 응?
알았어. 헐, 뭐야, 뭐야? 나 지금 봤어? 방금 둘이 손잡은 거 딱 걸렸어. 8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